일 년에 천억씩 더 줘본들 지방대학 살지 않습니다. 지방에서 열심히 키워나면 전부 서울로 가버리니까. 지알디피가 대구의 지알디피를 따지면 전국 꼴찌입니다. 열일곱 개 자치단체 중에 열일곱 번째. 그럼 대구가 왜 이래 망했나? 울산 시민의 소득의 삼분의 일밖에 되지 않습니다. 대구가 왜 이래 망했나? 삼십 년 전부터 섬유가 쇠퇴하기 시작했어요. 대구 경북의 대구에 한정해서 보면 어, 새로운 산업구조 개편을 했어야 돼요. 그럼 그렇게 바뀌려면 기업의 기반을 마련해 줘야 돼요. 대구에 내려가서 꿈과 희망을 기업이 펼칠 수 있고 어, 돈을 많이 벌 수 있다는 그 산업 기반을 마련해 줘야 돼요. 그게 지금 대구시가 가장 역점을 두고 있어요. 내려오려면 물건 만드는데 우선 인재가 필요해요. 사람이 필요해요. 근데 확정은 됐어요. 첨단 산업단지 하면서 기업 유치를 이제 이렇게 오면 십오 분만 하면 대구시와 군위가 연결됩니다. 공항이 개항가 된과 동시에 그거는 항공물류를 통한 대구 발전은 좋아지겠지만 그런 유망한 기업이 유치되면 좋겠지만 오고 있어요, 지금. 네. 내일이라도 주말이라도 미래 모빌리티 엑스포를 여태는 대구시 주관으로 했는데 금년부터는 어, 국토부하고 산업부가 공동주관으로 해서 대구시 행사에서 대한민국 행사가 되어버렸어요. 커졌어요. 한번 가보시면 미래 모빌리티에 대해서는 거기 다 나와 있어요. 세계 유망 기업들도 다 와서 있어요. 그러니까 어, 문과가 취업 잘할 수 있는 대구시를, 나 문과 출신이라고 했지. 아, 나 이과 출신이라고 했지. 근데 대학은 문과를 나왔거든요. 예? 어릴 때부터. 나이가 칠십이 될 때까지 항상 꿈을 꾸며 살아요.
가장 중요한 것은 신뢰라고 생각합니다. 시장님께서 생각하셨을 때 긍정도 부정도 안 해요. 거짓말은 할 수가 없고, 이 말을 했다가 그 물어도 대답 안 해요. 그건 대답할 수 없다. 그렇게 합니다. 거짓말 안 하고 사는 게 제일 속 편하게 사는 길이다. 그리고 사람 간의 신뢰를 쌓게 하는 것이다. 그리고 그 말의 책임은 언제나 져야 돼요. 그래서 즉각적인 답변의 노하우가 있다면 페이스북이 생기고 난 뒤에 정치하기가 굉장히 편해졌어요. 옛날에는 정치를 할 때는 국회 굉장히 편해졌죠. 그러니까 왜
어, 대구시와 군위 없이 말씀드리겠습니다.
음.
대구시와 군위군이 이제 통합을 하면서 두 지역이 합침으로써 얻는 시너지도 많을 건데, 그럼 이제 대구시와 군위군의 사례를 봐서 전국적으로 지방 소멸을 막을 수 있- 있는 방법을 다른 지역에서는 어떤 점을 알아가면 좋을지에 대해 궁금합니다.
수도권 사람들보다 이게 돈과 시간을 더 투자 투자해서 그 서울로 올라가서 보고 그래야 하는 그런 문제에 대해서 혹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한번.
아니 요즘 유명 가수들 대구 많이 내려오는데, 근데 가들 부르려면 돈 많이 줘야 돼요. 예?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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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며칠 전에 오십사 단에,
시장님 사진 찍으시죠. 우리 학생들하고 같이.
아, 이제 다 끝났어요. 총장이, 총장님이 들어와서 뭐 하지 마라 그러는데 뭐.
아, 우리 학생들 사진 찍어야 돼요.
그 정도 할까요?
총장님, 아니, 시장님하고 총장님 여기 앉으시고.
아이, 아이, 여, 여기서 저.
하나, 둘, 셋.
자, 공부 열심히 하십시오.